장윤정 엄마 사기 혐의 구속 사건정리. 가수 장윤정의 엄마 육모씨가 사억대 사기 혐의로 구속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강원 원주경찰서는 사기 혐의로 장윤정의 모친 육모씨를 구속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인에게서 빌린 사억여 원의 돈을 갚지 않은 혐의라고 합니다. 둘째를 임신하고 기부에 나선 장윤정의 모습과 상반된 모습을 보여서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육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에 걸쳐 지인 A씨로부터 총 사억 천오백만 원을 빌렸지만 아직 갚지 않았다고 알려졌는데요. 지난해 말 육씨를 사기 혐의로 고소하면서 사건이 알려지게 됐고, 경찰은 육씨가 주거지인 원주 집에 나타나지도 않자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이번에 양평에서 붙잡았다고 합니다. 돈을 빌린 건 맞지만 사기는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건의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같은 날 장윤정은 남편 도경완 아나운서 인스타그램에 둘째를 임신한 상태로 등장을 했는데요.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동참한 후배들을 응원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장윤정은 도경완 아나운서가 나를 지목하려고 했는데 내가 임신 중이라 다음에 꼭 동참을 하기로 했는데요. 후배들에게 기회를 넘기기로 했다고 도경완이 지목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일이 있었던 반면 가족들과의 아픈 가정사를 가지고 있는 것도 너무 안타깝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장윤정의 엄마가 친모가 맞을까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의 사건 정리를 해보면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힐링캠프에서 자신이 번 모든 수입을 어머니가 날렸다고 고백을 하면서부터입니다. 어느 날 재산이 마이너스 십억 원이 찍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됐고 이혼 소송까지 진행 중이라고 밝혔었죠. 이후 장윤정 모친과 남동생은 방송에 출연하고 기자회견까지 열면서 누나가 엄마를 정신병원에 넣으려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딸 장윤정과의 소송에 이어 폭로전까지 하게 되는데 언론사의 비난을 담은 내용의 메일을 발송하기도 하고 참 극적으로 사태가 치닫기도 했죠. 이제는 장윤정, 도경완 부부가 만나면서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특히 지난 오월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았죠. 장윤정 엄마 사기 혐의 구속 사건정리. 가수 장윤정의 엄마 육모씨가 사억대 사기 혐의로 구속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강원 원주경찰서는 사기 혐의로 장윤정의 모친 육모씨를 구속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인에게서 빌린 사억여 원의 돈을 갚지 않은 혐의라고 함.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힐링캠프에서 자신이 번 모든 수입을 어머니가 날렸다고 고백을 하면서부터입니다. 어느 날 재산이 마이너스 십억 원이 찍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됐고 이혼 소송까지 진행 중이라고 밝혔었죠. 이후 장윤정 모친과 남동생은 방송에 출연하고 기자회견까지 열면서 누나가 엄마를 정신병원에 넣으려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저 이번에 양평에서 붙잡았다고 합니다. 돈을 빌린 건 맞지만 사기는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건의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같은 날 장윤정은 남편 도경완 아나운서 인스타그램에 둘째를 임신한 상태로 등장을 했는데요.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동참한 후배들을 응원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장윤정은 도경완 아나운서가 나를 지목하려고 했는데 내가 임신 중이라 다음에 꼭 동참을 하기로 했는데요. 후배들에게 기회를 넘기기로 했다고 도경완이 지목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일이 있었던 반면 가족들과의 아픈 가정사를 가지고 있는 것도 너무 안타깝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장윤정의 엄마가 친모가 맞을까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의 사건 정리를 해보면 이다. 둘째를 임신하고 기부에 나선 장윤정의 모습과 상반된 모습을 보여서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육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에 걸쳐 지인 A씨로부터 총 사억 천오백만 원을 빌렸지만 아직 갚지 않았다고 알려졌는데요. 지난해 말 육씨를 사기 혐의로 고소하면서 사건이 알려지게 됐고 경찰은 육씨가 주거지인 원주 집에 나타나지도 않자 체포영장을 발부받았.